오늘 MBN 뉴스파이터 뉴스에서는 틱톡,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 각종 SNS를 통해 트로트 가수 마이진의 인기가 뜨거운 화제라고 보도했다. 마이진은 최근 신곡을 발표하고 활발한 활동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녀 팬 커뮤니티와 동료들은 그녀 인기를 확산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각종 SNS 채널을 통해 마이진의 노래를 스트리밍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사진을 끊임없이 게재하여 뜨거운 성원을 강조했다. 특히 마이진의 선배 MC는 어젯밤 자신의 계정에 마이진의 노래를 듣는 모습을 전하며 응원을 전했다. 이 행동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큰 반향을 일으켰고 마이진의 커리어를 발전시키는데 더 많은 추진력을 주었다. 게다가 틱톡의 트렌드 부분에서는 이 곡의 커버 버전이 빠르게 확산되는 현상이 나타났다. 이는 대중적인 팝, 힙합, 발라드 장르로 유명한 틱톡을 기반으로 한 트로트 곡이 트렌드로 자리 잡은 첫 번째 사례를 부각시켰다. 이러한 트렌드는 마이진의 음악이 젊은 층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음을 보여준다. 마이진의 이러한 성공은 그녀 자랑일 뿐만 아니라 미래의 다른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과연 마이진이 성장세를 유지하며 트로트를 국제 무대에서 더 멀리 가져갈 수 있을지 지켜볼 일이다. 어젯밤 동료들과 팬들로부터 뜨거운 응원을 받았던 마이진의 마음에는 설렘이 남아있다. 팬들의 인스타그램과 트위터의 사진과 동영상이 그녀 휴대폰 화면을 가득 채우며 그녀 신곡은 음악 차트를 강타하고 있음을 증명했다. 이러한 지지는 마이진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녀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팬들을 만날 계획이다. 언론과 유명 인사들은 마이진에 대한 찬사도 끊이지 않았다. 그녀 인기는 MCN위 자신의 SNS를 통해 마이진의 신곡의 매력적인 멜로디에 매료됐다고 밝혔다. 이는 마이진이 트로트계에서 크게 성장한 것과 동료들에 대한 그녀 영향력을 증명한다. 틱톡 플랫폼에서는 이 곡의 커버 버전이 빠르게 퍼져나갔고 사용자 수백만 명이 관심을 끌었다. 틱톡에 트로트가 등장하는 것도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며 여러 젊은 층에게 소중히 여기는 전통음악을 살아 숨쉬게 하고 있다. 이러한 현상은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고 마이진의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게 했다. 마이진의 성공 스토리는 이제 막 시작되었고 그녀 음악은 끝없이 퍼져나가고 있다. 그녀 앞으로도 계속해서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 그녀 음악은 문화의 경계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다가가고 있으며 트로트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